네, 마지막 날 저는 여기 타이베이의 명동이라고 하는 시먼딩에 나와 있습니다. 뭐 쇼핑할 곳들이 이렇게 많다고 하는데, 그리고 막 먹거리 야시장은 다르지만 좀 약간 분위기 있게 길거리에서 먹는 것도 명동이라고 진짜 생각하시면 네? 뭐라고요? 아, 네네 맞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같이 이거 사진 찍자고 해가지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네. 정신 같네요. 알겠습니다. 안녕. <laughs> 대만하면 와규 아니겠습니까? <laughs> 저희 철판 요리 먹으러 왔는데 타이페이 101에서 제일 유명하다는 카렌. 하지만 타이페이 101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타이페이 메인 스테이션에 있는 카렌으로 왔어요. 좀 조용하세요. <laughs> 여기가 왜냐면 <laughs> 여기가 대만 첫 번째 백화점에 있는 철판구이 카렌으로 왔습니다. 제가 한번 부모님 모시고 오기에 딱 적절한 곳 같아가지고 한번 저희가 먹어보려고 합니다. 카렌은 먹방 갑니다. 고기는 안심이죠? 이야, 딱 안심하고 드셔도 돼요. 제가 언제나 배신하지 않거든요. 안심.
배똥 좋네.
안녕. 저 이틀 동안 너무 강행군 해가지고 엄마 아빠가 완전 그냥 낙다운. 그래서 저희 마지막 날은 조금 좀 쉬려고 온천 한번 즐기러 왔습니다. 여기는 신베이터우 쪽인데 양명산 완전 좀 이 아니구나. 그냥 위쪽에 여기 온천으로 좀 유명한 곳들이 있어요. 베이터랑 신베이터로 양명산 이렇게 있는데 저희는 요즘에 좀 대세인 신베이터 쪽으로 왔습니다. 신베이터 쪽이 좀 자연 보기도 좀 좋고 좀 온천하기도 꽤 괜찮다고 해가지고, 근데 사실 부모님이 지금 온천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 가지고 족욕 온천을 하기 딱 적절한 곳이 신베이터라서 저는 이쪽으로 정했습니다. 요 꽃보다 할배에서도 여기서 그 신베이터우 노천 여기 온천을 했었었는데 저희는 그쪽은 못 가고 여기 지열곡이라고 있는데 그 계곡 사이에 뜨거운 물 나와가지고 하는 거기 족욕이 괜찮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온천하러 고고고.
꽃보다 할배에 나왔던 노천 온천인데 이런 수영복은 절대 안 돼요. 이런 수영복 들고 가야 되고, 한 사람당 40원, 그리고 막 30분씩 이런 쉬는 시간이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이렇게 딱 그 전에 이거 여기 딱 보면 수영복도 팔아요. 하나에 250원 정도? 250원에 팔아서 수영복 안 들고 오시면 여기서 사셔도 돼요. 뭐 비싸게 파는 것도 아니라 이쪽에 살짝 보이는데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노천 온천이 있어요. 여기 꽃보다 할배 나와가지고 여기에 또 뭐 머리 말리고 하는 것들 저쪽에 있는 거 보면 40원, 2,000원도 안 되는 돈에 전 여기서 할 수 있을 거 없거든요 원래. 진짜 확실히 여기에서 그냥 가성비 좋게 온천 즐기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노천 온천이라 가지고 뭐가 어렸을 때 그런 환상도 있잖아요. 그런 온천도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걸 안 되지만 저희는 지금 온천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가지고 여기 족욕 온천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노천 온천도 개꿀인데 그거만큼 개꿀인 게 여기 지열곡입니다. 지열곡. 지열곡 역시 무료로, 이거는 40원도 아니라 무료로 이게 족욕 마사지 그 온천을 즐길 수 있어가지고 진짜 개꿀이니까 제가 한번 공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문 닫는 날이었네요. <laughs> 와, 지열곡 월요일은 연다고 들었었는데 블로그 사람들은 월요일 안 논다고 했는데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그런 거 없다라고 했는데 역시 대한민국 블로그 믿겠습니다. 앞으로 월요일날 쉬니까 그 시간 피해 오세요. 저희는 이제 그래서 그 plan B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한번 <laughs> 해야 될지. 월요일날 족욕할 수 있는 데는 다 문 닫는다고 했는데 그럼 이대로 그냥 가야 되는 건지 다른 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굳이 대만 와가지고 온천 해야겠습니까? 뭐 온천 할 필요도 없어요. 지금 날씨가 여기 막 27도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더운데 그 뜨거운 그냥 온천 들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도 이렇게 이쁘고 좋은데 굳이 이거 보세요. 저기 안에도 솔직히 맘만 먹으면 들어가도 되는데 그냥 막 더워 죽겠는데 온천 그냥 안 하고 그냥 가려고 합니다. 온천 안 하고 훨씬 좋은 양명산 거기 이제 타이페이 야경이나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그냥
Hey, what? There, there, hey, hey, you there.
뭐 있나요? 저희 이제 타이페이 가족여행 마지막 여행 코스로 양명산 여기에 야경 보러 올라왔는데 원래 타이페이 야경 볼 수 있는 데는 세 가지가 있어요. 타이페이 101이랑 샹산이랑 여기 양명산 올라갔는데 저희는 운 좋게 그 타이페이 양명산 초산이라는 레스토랑에 왔어요. 여기 원래 2주 전쯤 예약해야 되는데 저희 웨이팅을 일찍 와가지고 1시간 넘게 한 결과 드디어 여기 얻을 수 있어요. 여기 꼭 오셔가지고 마지막 힐링 제대로 하시고 진짜 갸꿀. 여기 무조건 필수 코스고 더베이 더탑 여기 대한민국 사람들 많이 가는데 블로그 사람들 많이 가는데 여기 진짜 한국 사람들 많이 없어가지고 여기가 훨씬 좋아요. 여기 가격이 훨씬 괜찮고 덜 창렬이고 창렬은 창렬인데 덜 창렬인 그런 곳이니까 꼭 와가지고 야경 감상하세요. 가상하시죠.
하고 저
진짜 너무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오랜만에. 그리고 그래도 뭔가 좀 오랜만에 온 느낌인데 여행을.
너무 자주 가서 또 그렇다.
Hello hello. 이제 우리는 용산사에 왔습니다. 이렇게 진짜 타이트 3박 4일이 이렇게 타이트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진짜 여정을 소화하고 있는데, 여기가 가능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대만이 진짜 조그만한 나라인데 볼 거는 진짜 더럽게 많고 먹을 건 더럽게 또 많아요. 그런 걸 위해서 제가 이거 영상을 남겨드리니까 꼭 보고 완벽한 대만 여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용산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용산사 13비처럼 용산사에 대한 그런 내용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대만에서 가장 오래됐고 불교와 도교가 어우러져 있는 그런 곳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 밤에는 꼭 오셔가지고 여기 밤에 인생샷 하나 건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끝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다른 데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야경이 진짜 이쁜 거, 밤에 진짜 이쁜 게 여기 금으로 돼 있어서 그 이쁜 거 뿐만 아니라 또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서 짝대기 두 개를 던져가지고 이 점괘를 보는 게 있어요. 그거까지 있으니까 와가지고 한번 점괘까지 보는, 원래 타로 카드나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와가지고 한번 꿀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원래 그런 거 잘 안 믿는 성격이라서 저 자신만 믿습니다. 저는 잘 될 거니까요. 아버지, 이거 뭡니까? 100, 100 뭡니까? 잘 나왔다. 저희는 이제 마지막 일정을 마치고 타이완 공항에 왔습니다. 타오위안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마지막 일정을 마치고 이제 타오위안 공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거의 3박 5일에 가까운 일정을 마치고 가족끼리 무사히 여행을 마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너무 피곤하긴 해가지고 그래도 가족끼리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서 행복했습니다. 그죠 엄마?
너무너무.
<laughs> 그럼 저희 한번 짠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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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했어요.
<laughs> 저희는 그러면 라운지에서 좀 쉬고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